나나!
세상에, 어머, 나은이 출동합니다. 주아빠 연기력이 진짜.
아니, 아, 이, 이대로 늘면 이천십구 년 연기 대상 때 보겠어요.
신인상 정도는.
예, 예.
예.
아빠, 배 아파. 나나 아빠 배 아파. 아, 아, 아,
건우는 놀래서.
얼었어, 얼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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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나오려나 봐.
아빠 왜 그래?
아, 나온다, 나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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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아, 나왔다. 아, 아기 나왔다.
맞아, 맞아.
아, 아, 나은이가 안아줘.
괜찮아, 애기야.
어, 어.
배가 왜 안 들어갔어요?
그러게요.
나은이가 안아줘.
쌍둥이인가요?
쉬, 괜찮아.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어머머머머머.
어머나, 애기, 어머, 어머, 이걸,
괜찮아.
어머머머머.
이걸 어떻게 알아?
아빠가, 아빠가 울었어.
애기가 애기를 봐주고 있어. 어이구.
어.
어, 저런 말투를 어떻게 알아?
저런 걸 어떻게 해요?
까구.
진짜 아이들 앞에서 다 행동 예쁘게 하셔야 돼요.
까구, 까구. 똥 쌌네. 이게.
너무 잘 돌봐주는데요?
그러게요. 아니, 앉는 자세가 딱 잡혀, 목을 딱 받쳐주는 게.
야.
얼러주고.
산점! 산점 아빠 나왔어요. 애기 봐요.
어머너머너머.
이게 애기 맞아?
쉬, 괜찮아.
이거 무슨 애기야? 아빠, 이거 애기 아니야. 이거 애, 인형이야.
그래? 나은아, 아빠 아기 가진 줄 알았어?
알아보는 거죠.
응.
진짜로? 나은아, 아빠는 아기를 가질 수가 없어. 마마만 가질 수 있는 거야. 여자만 가질 수 있는 거야. 알았어? 근데 나중에 마마 아기 가지면 오늘 아빠한테 해준 것처럼 나은이가 엄마 잘 도, 보살펴줘.
어, 진짜 셋째를 낳을 생각이시네요.
알았지?
네.
근데 진짜 잘 보살펴줄 것 같아요.
다 약속. 약속.
나은이가.
음.
예.
응.
아유, 든든하시겠어요.
듬직해요.
박나은입니다.
몇 살이에요?
네 살. 나는 동생 색감은 좋겠어.
왜?
아, 건우 좋아.